지금 우리 에이스 mid로 파니까 굳이 내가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. 브리치 저기 있고. 러스층 아이. <laughs>
아, 레이즈님도 공 있었는데 까비.
나도인데. 나도임. <laughs> 절대 안 지지. 너지? 국물. 트위치가 잘해. <laughs> 나는 good 이렇게 해야지. Good. <clears throat> 아니 보여드릴게요 한번. 아니 얼마나 내가 더 보여줘야 돼? 촥 질러서 딱 올라와주고 heaven 딱 먹고 타이밍 맞춰서 하나 둘 셋 지금 씨티 지금
충전이 필요해.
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
자, 왼쪽 각 볼게요.
Heaven heaven.
아, 왼쪽 왼쪽 왼쪽에 오멘.
오케이.
미드 오멘.
야 지용 같이 할래? 오케이.
아, 거기 멈추자 소바형. 나이스 지지.
아 수고했어.
수고했다. 수고했어.
바이바이. 게임 엠브이피 바로 먹었고요. 골드삼 바로 승급했고요. 왕지영이랑 tier 똑같아요. Easy.
야, 진범이도 플랫 찍었었네?
음. 너만 못 찍었어.
난 경쟁전을 잘 안 돌리니까.
그래, 이 골따이 새끼야. 레이나님, 지금 맨 위에 있는 사람 누구죠?
그럼 나
레이즈죠? 사주세요. <laughs> 왜 말이 없어요?
너 그러다가 숨도 못 쉬고 뒤진다.
왜 나한테 그래요?
<laughs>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
연막, 연막 깔리고, 연막 깔리고, 연막 안 깔려.
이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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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미 깔렸어 이미 깔렸어.
사이퍼 있는데? 오! 됐어. 나와봐. 왔어, 왔어. 오! 좋았다. 이거지. 진입할게요.
이미 연막 연막 다 깐.
쿼드 큐 탔어. 잡았어.
아니 왜 위 위에 안 봐? 왜 위에 아무도 안 봐?
Heaven한다, heaven한다, heaven한다.
야 뒤에 뒤에 뒤에. Last 뒤에 last 뒤에 last 뒤에.
Last 나무.
Nice!
Nice. 아, 이거 네온 저 십새끼 때문에 들어가다 뒤져.
알에스 이제 십사 기 아니야.
<laughs> 아 그래? 아 그래? 아 그럼 우리 B 가자, B 가자. 어 가보자. 사이퍼 궁 잡자 그냥. 잡았어.
연막 이미 깔았어.
아, 세이지 구수 짜증나네 이거.
이제는 바이퍼가 지랄이네.
나이스, 다행이다. 어, 제발 제발. 우와. Main main.
아!
하긴.
백사십인데 힐한다.
오!
뭐야, 왜 이렇게 잘해, 레이즈.
아, 이지. 들어가. 들어와봐, 진범. 잡았어.
뛰었다.
들어와, 들어와. 오른쪽 오른쪽. 어!
나이스.
나이스. 너무 잘해 우리 팀 소바.
아니야.
그 템포 너무 좋은데?
그러니까.
내가 딱 원하는 템포야.
솔직히 타격대 입장에서 나는 빠른데 팀원은 느리다?
내가 딱 원하는 오더.
답답하거든 존나.
그래, 그거야.
근데 그래놓고 템, 템포 빠르게 해서 들어가서 죽잖아? 팀이 나한테 정치질을 한다. 난 잘못한 게 없는데?
<laughs> 그래 그래,
억까해.
이거거든. 상대 템포 빠르니까 아무것도 못하잖아.
사이트 클리어야?
나 뒤볼게, 나 뒤볼게, 나 뒤볼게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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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 마.
어, 네온 씨발려, 진짜.
야, 할 거 다 했어. 셋, 셋, 셋. 라스트 여기.
Heaven, heaven.
오케이.
Nice.
나 한번 튕기고 하나 더 생기는 게
왔어. 언더다. 잡았어.
저기?
네온 뒤조심. 네온 붙었다. 저기 갔다. 아이고. 아이고.
야야야, 피해망상 내가 맞았어.
그 까줘 까줘. 눈깔 눈깔
야야야, <laughs> 피해망상. <laughs>
눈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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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깔.
잡아 그거. 사이트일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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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시티?
아 그래?
나 폭난에서 폭 갔어. 나이스.
와.
아, 아니
레이즈 개
야,
진범아, 진범아
잘한다.
너무 좋아.
피해망상 좀 그렇다.
이게 왜냐면 바이퍼가 거의 구석에 있어.
와, 나 커드 쪽에 있을 줄 알았는데?
옆에 왼쪽 나왔다, 왼쪽.
천천히 천천히. 너 위치 모른다.
알아. 사이퍼한테 찍히는데 한번.
어, 이 돌았다, 소바.
나이스.
나이스.
아이씨.
수고했어요. 바이바이. 오!
위치들.
이거지.
아.
오, 너무 너무 좋아. 지금 나 몇, 몇 연승이야? 사 연승. 하나 둘 셋 넷 사 연승. 바로 가보자.
지용아.
어?
졌어 우리.
그니까.
준팔준혁 제트야 저거.
바로 가보자.
그렇게 가보자.
아, 말투 말씨 봐.
아 왜?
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.
<laughs> 아니 어이없네.
까불고 있으라잖아.
아, 까마리 존나 맞으려고 아주 그냥.
가보자. 나 상처받았어.
그니까.
미안 미안. 엄, 엄마가 저기 가르쳤어.
바로 질러.
<laughs>
야,
백사 소바 화살고. Let's go.
음,
가보자.
백사 하나 있다?
잡았어. 가라지 소바.
음.
무리하지 마세요.
잡았어.
눈 볼게 내가. 아, 여기 여기 내 쪽, 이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,
어디 뚫어줄까?
좋았다.
말만 해. 다 자신 있어.
우리 C 갈까?
C? 오케이 바로 가자. 근데 나 C 자신 없어.
이- 어, 쟤네 돈 안 나온다.
A 가자. 아니 A가 더 자신 없어.
다 자신 있다며 방금.
C 가자.
<laughs> 너 방금 다 자신 있다며.
쟤,
아 다 자신 있지. 가자 C 가자.
쟤네 짜?
야 백사오면 잡자. 잡았어. 아씨 연막 실수했어.
무리 안 해도 돼.
아,
나 하나 찍혀서.
아 쏘리.
야, 백사십, 백사십. 네온 백사십.
보여 보여 설.
희망, 희망.
까비.
아, 까비. 아니, 이거.
어, 아이고, 쟤네 뭐 아까부터. 우와, 헤븐, 헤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뒤치 빠르다, 오멘.
아니 총 좀 맞아 왜 제발.
들어가고 있는데 뭔 소리야?
아니 나 저거 들어가고 했는데 뒤를.
총 바꿔, 총 바꿔. 앞에 떨어졌다, 오멘.
아, 떨어졌어. 아, 씨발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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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오! 야, 이거 롱, 롱이랑 거기. 야, 너 무리하지 마.
야, 진범아, 그건 무리수였는데? <laughs>
야, 야,
어 쏘리.
C 먹자. 여기 하나 있다.
천천히.
소바 소바 육십오.
Z가 오퍼야.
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미안해.
아 죽여!
실수 났어.
Z.
아,
소바 반피 육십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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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Z 오퍼다. 아, 잘해, 잘해.
제트 오퍼고 그 소바 마이너스 주고.
야, 제트 C인데?
싫어.
A가, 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C야, Z.
아, 까비. 근데 얘 오퍼.
아 C 오퍼 C 오퍼 C 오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확보.
시간 오는데 아니?
야 A 있을라나?
어, A를,
십 초 남았습니다.
아 시간 안 되지 이거.
이거,
제발 플리즈 한
시간 시간 안.
이걸 A를 간다고?
번만요. 신이시여 help me.
왔다. 야, 왔다, 왔다.
아씨.
이미 왔어.
잡아, 잡아.
에라이.
까비.
아, 까비.
야 얘들아 큰일 났다. 나 연막 하나밖에 없다. 얘들아 나 연막 하나밖에 안 샀어.
잡았어. 시티 연막 못 가는 거지.
어 못 가라 못 가라. 하나밖에 안 가.
Garage.
오멘선 오멘. 오멘 스파이.
까지 사운드 하나.
아 오케이 확인.
시티 진입했다.
도망칠 곳은 없다.
아!
뭐야 준혁!
아니, 나 그, 나 대시 썼는데 죽었어.
야, 대시를 나한테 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너한테 썼어?
대시를 왜 나한테 써?
아, 나, 나 레이나, 나이스 지오!
나이스.
대시 쓴 이유가 레이나가한테 뒤져가지고 싸우다가 못 잡았어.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아, 이거 C 가는 거 맞냐? peeking 한번 해보고.
아, 나, 나 궁, 나 궁만. 나이스. 야, 가자.
어, nice 지금.
이러면 가자.
아우, 야, 존나 잘하네.
Garage 쪽 하나 있을 거야.
백사 한번 확인해봐.
됐다 없을 거야. 저거 화살로 없어.
뭔 기억이야 이거.
아, 깔지 말지, 연막.
Garage 하나.
잡았어, 하나. Garage 봐줘, garage. 지금 garage 봐줘.
오퍼다 얘. 오퍼야. peeking하지 말자. 어.
화살, 화살. 화살 깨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화살 좀.
팔십, 팔십.
오!
Nice.
아니 얘들아, 내가 제트 오퍼 일 대일 이겨서 들어갔잖아.
아. 아니, 그것도 맞아.
참 맛.
진범아. 존나 좋았어.
놈이 아까부터 계속 하나씩 해주고 있어.
그래, 너무 좋아.
아니
아닌데 쇼 개 많은데? 숏이야 숏.
A 사운드 개 많아.
뭐야 존나 캐리.
Nice, 막았다.
아,
까비.
잠만 잠만.
씨발. 아, 개.
나 C에 있을게.
지원 왜 와? 우리 뒤잡히는 거 몰라?
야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모르겠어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얘 garage 모르겠다.
비비비비. Nice.
개웃기네.
너무 좋아. 와, 진짜 어떻게 사 kill 사 kill이지? 아, 그래, 그럴 수 있어. 어. 하나 남았어.
Mid 많다.
야, 안 죽으면 이득인데 이거? 안 죽으면 돼.
와, 왜 싫어? 어, 못 가요.
신범 너 궁 있으니까 어, 그렇지. 니가 가 그럼.
Mid 온다.
야, 삐삐삐삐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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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야, 씨.
Nope.
레이지야! 피만 가졌잖아!
야,
<laughs> 야, 어떻게.
이거 레이나 가설 같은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 야, 아니, 씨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<laughs>
아, 진짜.
와, 진짜 개뽀해 씨발. 아니지 이거.
공격팀
바이바이.
아, 진짜 너 소, 소바 에임 봤어? 막 흔들리는데?
소바 에임? 몰라, 나는 세이지 에임을 봐버렸어.
나 소바 에임을 봐버렸어.
<laughs> 아!
<laughs>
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자 팀 차이 맞아 이거 진짜로.
그래, 이거 야, 내가 제트 갖다 이 정도 해줬는데 레이저 할 거 그랬나? 레이저 하면
아, 준혁아 솔직히 우리 둘이서 사이트 다 뚫어줬거든 공격할 때.
아 그래, 말이 안 됐어.
근데 뒤에서 짱 박혀가지고 쫄아가지고 지들 안 들어오고.
아 진짜 세...
롤, 롤이나 할까, 지영아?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야, 야, 잡혔다 잡혔다.
아, 아 그럴까 우리 진짜로.
뭘 롤이야 얘들아.
우리, 우리, 지, 지영아, 우리 지영이 데리고 롤이나 할까, 삼 인 큐?
아 헤이븐이다.
자랭이나 할까, 지영아?
야 좋지 좋지. 나 지금 근데 <laughs> 씨발 실버인가 브론즈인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수고했어 수고했어요.
공격팀 승리.
어 백사에 없네 이게? 어디 있는지 다 알아.
뚝배기 한 대 맞아봐야 죽지.
나와. 하나 하나 둘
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야, 죽었다, 죽었다. 야, 졌,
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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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다.
하나 하나.
졌다, 졌다, 졌다. 야, 큰일 났다.
아!